파렴치하고 배은망덕했던 베드로가 차디찬 땅바닥에 엎드려 머리를 박고 그렇게 슬피 울었던 한밤의 회개의 경험처럼 우리 마음도 마음을 찢는 진정한 통회의 경험을 통하여 십자가의 효능이 무위로 되지 아니하고 염소와 송아지의 피가 부정한 자에게 뿌려서 정결케 되었거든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의 피가 마음에 뿌려져서 양심마저 깨끗게 되어서 그분을 섬기는 그 은혜가 충만히 경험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주석해 보시면 십자가의 효능이라는 제목이 있죠. 결론을 드립니다. 죄와 사단은 영원히 끝날 것입니다. 더 나아가 우주에 더 이상 반역이 생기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 언급합니다. 누가 하늘에 갈 것인가? 다시는 하늘에 반역을 일으키지 않을 사람을 데려가신답니다. 오늘 그분의 피가 성령으로 우리 마음에 뿌리진 바 되셔서 허물과 죄가 그쳐지고 맞춰지고 그분의 의가 영원히 증가되어지고 입혀져서 나누어져서 우리의 영원히 의가 머물므로 다시는 변치 않는, 변하지 않는, 배신하지 아니하는 충성된 종의 모습으로 준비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죄가 무엇인가? 여러분, 죄가 무엇인가? 죄의 결과가 무엇인가? 그 결과에 대한 하나님의 지불하신 값이 얼마나 비싼가를 여러분 느낄 때 바울처럼 끔찍스러운 죄의 면모를 바라보고 서둘러 죄, 죄에서 떠나서 사무치도록 주님께 달려가는 그 은혜가 여러분 늘 사모되어지고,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서 정말 문자적으로 그분의 아들의 피가 우리를 죄에서 깨끗게 한다는 그 경험이 실제로 일어나는 행복한 모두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영생의 조건은 변함이 없습니다. 구원의 조건은 확실하게 변함이 없습니다. 자주 언급했지만 하나님의 은밀한 검사를 통과할 의가 나타나고 있는가? 그렇죠? 너무너무 중요한 말씀이에요. 단 하나의 죄도 고백하지 않고 극복하지 못한 죄를 의인은 덮어줄 수가 없는데, 그분의 의는 우리의 결함을 덮어주거나 고백하지 못한 죄를 덮어주거나 이기지 못한 죄를 가려주는 의가 절대 아닌데요.
그러면 심판날에 순종하는 자에게만 입혀진 의를 통하여 하나의 죄도 발견되지 않을 정도로 의를 입고 있을까? 이 너무너무 엄숙하고 중요한 복음 앞에 이 대속죄일의 자락을 여러분 정말 용의주도하게 은밀하게 겸손하게 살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미리 언지를 드립니다. 금번 환송, 환영 예배 때는 제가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사망의 화살이 심장을 꿰뚫을 때 우리 모두 죽음이 다 가까우고 있습니다. 그죠? 아무도 면할 수가 없습니다. 인생의 결말, 영원한 운명이 결정되는 날, 아직 주님께서 오시지 않는다면 우리는 죽음으로 모든 것이 결정될 것입니다. 여러분, 매일매일 심장의 박동수를 셈하면서 살라는 말의 의미처럼 주어진 은혜의 시간들을 정말 엄숙하게 믿음으로 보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이 아침부터는 입혀주신 의에 대해서 함께 공부를 하겠습니다. 잘 아시는 스가랴 삼 장 사 절과 오 절을 읽은 다음 이 말씀을 몇 번에 나누어서 함께 보겠습니다. 스가랴 삼 장, 스가랴 삼 장 펴졌으면 사 절과 오 절을 제가 읽습니다. 사 절과 오 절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앞에 선 자들에게 명하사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하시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죄가를 제하여 버렸으니 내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하시기로 내가 말하되 청한 관을 그 머리에 씌우소서 하매 곧 청한 관을 그 머리에 씌우며 옷을 입히고 여호와의 사자는 곁에 섰더라. 이왕 폈으니까요. 이어서 육 절과 팔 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여호수아에게 증거하여 가로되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네가 만일 내 도를 준행하며 내 율례를 지키면 내 도를 준행하며 내 율례를 지키면 내가 네 집을 다스릴 것이요 네 뜰을 지킬 것이요 내가 또 너로 여기 섰는 자들 중에 왕래케 하리라. 죄 없는 천사들 사이에 살게 하겠다. 팔 절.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여호수아야 너와 내 앞에 앉은 내 동료들은 내 말을 들을 것이요 이들은 예표의 사람이라. 몇 번 말씀을 드렸죠. 놀랍게 여기는 사람이다. 놀랍게.
내가 내 종 순을 나게 하리라. 예표의 사람들. 자, 이 말씀은 약하고요. 이 사 절 오 절을 말씀을 다시 우리 복습을 좀 합시다. 추석에 옷을 갈아입음. 예, 옷을 갈아입음. 가련한 죄인들이여, 주의 말씀을 듣고 이 말씀들을 믿어야 한다. 그가 대답하시기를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하셨다. 내가 그의 죄를 도말하고 우리 마음속에서 죄가 제거되어지고 그의 죄를 가리워 용서해 줄 것이다. 그냥 덮어주는 것이 아닙니다. 그죠? 분명히 아시죠? 도말하고 도말하고 그의 죄를 가리워 줄 것이다. 없다 하실 것이다. 무죄로 여겨주실 것이다. 나는 그에게 나의 의를 입힐 것이요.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죄과를 제하여 버렸으니 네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그 더러운 옷은 없어졌다. 그리스도께서 내가 내 죄과를 제하여 버렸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이다. 그 죄는 무죄하고 순결하고 거룩하신 하나님의 아들에게로 전가되었다. 전도서 팔 장 십일 절입니까? 십오 절입니까? 전가된 죄가 죄의 심장을 터뜨렸습니다. 터지게 만들었죠. 무시무시한 공포 속에 주님께서 심장이 터져버렸습니다. 참고로 여러분, 가장 작은 죄일지라도 예수의 심장에 그렇게 큰 고통을 준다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자격이 없지만 모든 불의에서 깨끗함을 받고 그리스도에 입혀주신 의를 입고 주 앞에 서 있다. 오, 얼마나 놀라운 변화인가. 조금 전 보았습니다. 이어서 말하기를 육 절과 팔 절의 말씀. 이제 만일 네가 내 율례를 지키고 내 도를 지키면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다시는 가서 죄를 범치 말라. 자, 이 말씀을 중심으로 이제 차근차근 이 기별을 다시 정리하고 확인하고 또 한번 연구해 보겠습니다. 입혀주신다. 갈아입히신다. 이 정언의 여러 표현을 보시면 아브라함을 하나님을 믿으니 그 믿음을 그의 의로 여기셨느니라. 이 단어가 입혀주신다라는 단어와 같은 단어입니다. 그래서 영어의 성경에 보시면 이렇게 번역하기도 합니다. 아브라함이 믿으니 그 믿음을 그의 의로 여겨준다라는 단어를 입혀주신다라고 번역해 놓았습니다. 또 다른 번역은요, 주입시킨다. 사도행적 은혜로 변화됨을 보시면, 아, 대쟁투학은 인류에 대한 적의를 보시면요, 은혜가 성령으로 우리 마음속에 주입되어지면, 그런 번역을 하고 있죠. 주입된다. 우리 혈관에 주사기를 주입되면 혈관을 통해 쫙 온몸에 금방 번지지 않습니까? 그분의 의가 우리 마음에 주입된다라는 단어로 쓰고 있습니다. infused, infused. 그리고 imparted, 전가시켜준다. 우리에게 전가시켜준다. 우리의 것으로 나누어준다. 그리고 의롭게 만들어준다 라는 용어로 정언은 우리에게 이 기회를, 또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대쟁투 오백오십사 페이지 말씀. 사단은 참된 경배의 대상이 되는 무한하신 하나님의 의와 완전, 너무너무 중요한 단어입니다. 우리의 참된 경배의 대상이 될 하나님의 의와 완전, 다른 말 그분의 품성, 그분의 완전한 품성, 사람이 도달해야 할 참된 표준, 참된 표준이 되는 하나님의 율법의 완전한 의, 이 대신에 죄와 거짓이 많은 사람들 자신의 본성을 경배 유일한 대상으로, 판단의 유일한 척도로, 인격의 표준으로 대체시켜버렸다. 로마 교황권의 일이 로마 교황권. 이 불법의 비밀이 온 기독교회를 다 전염시켜버렸어요. 다시 강조합니다. 하나님의 율법의 완전한 의, 이것만 하나님께서 요구하시죠. 그죠? 자, 잘 아실 겁니다, 여러분. 빛이 어둠에 왔지만 어둠이 깨닫지도 못하고, 오히려 요한복음 삼 장을 보시면 어둠이 빛이 싫어서 거절하죠. 그죠? 왜요? 예수님은 인간의 의를요, 인간의 그 의를 한 번도 인정하거나 조금도 공로가 있다거나 말해준 적이 없는데요. 예수님 당시에 치명적 거짓말이 뭐였답니까? 진리에 동의만 하면 의가 성립된다. 여러 번 말씀을 드렸죠. 사도 바울이 가리킨 거듭남의 교리가 너무나 큰 희생을 요구한다는 생각에 바울의 복음을 거절하고 그들은 또다시 전통으로 돌아갔죠. 갈라디아 교회 배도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말하기를 다른 복음을 가리키면 뭐다? 저주가 임한다. 저주.
진리에 동의만 하면 의가 성립된다 라는 생각을 주님께서 발가벗기시니까 어떡합니까? 예를 들면 예수님의 의가, 예수님의 순결이 그들의 불의를 드러내 주었으므로 그들은 예수를 증오하였다. 참 묘한 말씀이죠, 여러분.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자에게서 돌아서라. 참고로 경건이 뭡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품성입니다. 품성. 하나님의 품성을 닮은 것처럼은 보이는데 실제로 실제로 경건의 능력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능력, 품성의 능력이요. 실제로 안과 밖이, 안과 밖이, 속과 겉이 똑같은 거짓이 없는 그런 의를, 그런 실제의 삶을 부인하는 사람들, 그들에게서 내가 돌아서라. 라오디게아 교회 문제가 뭡니까? 성소의 장식품으로 옷을 입어서 참 멋지게 보여요. 삼 장 계시록 십사 절부터 읽어보시면 나오지 않습니까? 에베소 교회 이 장 일 절과 사 절을 보면 나오죠. 정말 칭찬할 만한 것이 많죠. 그런데 경건의 능력, 경건의 비밀, 능력을 부인하는 자는 내게서 내가 돌아서라. 교회 오 권 팔십일 페이지 말씀. 경건의 모양과 경건의 외부적 장식과는 분명히 구분될 것인데 그 찬란한 광채로 인해 존경해온 많은 별들이 흑암 속으로 사라질 것이다. 마지막 사건들 정을 보시면 대총회에 모인 대표자들을 바라보면서 계시를 전달합니다. 얼마는 칠장으로 죽을 것이고 얼마는 벌레밥이 될 것이고 소수만 구원받을 것입니다. 선지자 역할이 쉽지가 않죠, 그죠? 말씀 그대로 전달해야 되거든요. 그죠? 찬란한 광채로 존경해왔던 별들이요 흑암 속으로 사라질 것이다. 일월 보면 이후에 핍박이 올 때 알곡처럼 보이던 곳이 거의 겨로 판백낼 날이 얼마 남지 않았대요. 쭉정이가 바람의 구름처럼 날려갈 것인데 심지어 우리가 오직 풍성한 알곡만을 보는 곳에서도 그러할 것이다. 참 증언은 예리합니다, 여러분. 주의 말씀은 타협이 없습니다. 타협. 그죠? 성소의 장식만을 취하고 가야바 같은 사람이에요. 가야바. 가야바 옷을 보면 얼마나 기가 막힙니까, 여러분. 에봇, 겉옷, 속옷, 청색옷, 우림과 둠밈, 열두 지파 옷.
관, 온통 거룩한 모습인데 예수님 말합니다. 가야바는 경건의 모양에 철철 넘쳐 흘렀지만 마음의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이었고 주님은 그를 한 번도 대제사장으로 인정한 적이 한 번도 없다. 예, 성소의 장식만을 취하고 그리스도의 의로 옷 입지 않은 모든 사람은 그들의 벌거벗은 수치를 드러낼 것이다. 언제요? 태풍이 몰아쳐오면요, 사나운 바람이, 칼바람이 불어오면요, 앞으로 차가운 마지막 핍박의 바람이 불어오면 이 일이 벌어질까요? 벌어져요. 예레미야를 연구해 보시면 여러 번 말씀드린 주님께서 반드시 하시는 일이 반드시 하시는 일이 있습니다. 먼저 아시죠? 교회를 정결케 하시겠대요. 침례 요한을 그의 삶과 기별을 통하여 주님의 의도가 있답니다. 뭡니까? 하나님의 계명의 신성성을 인식시키고 하나님의 완전한 의의 필요성을 느끼도록 하기 위해서 침례 요한을 그들에게 보내었습니다. 그의 삶, 그의 기별, 그의 태도, 그의 전부는 거룩한 모습의 실제였죠. 완전한 의가 무엇인지. 참고로 여러분, 참고로 육신의 정욕까지 거룩한 능력이 다스리는 그런 경험을 한 사람의 침례 요한이었죠. 완전한 의가 뭔가, 이것이 얼마나 필요한지를 느끼도록 해야 했다. 그래서 침례 요한이 기별을 선포했을 때 정말 사람들은 벌벌 떨었죠. 벌벌 떨었죠. 참고로 여러분, 이 침례를 받는 것이 인기가 있어서 좋은지라 바리새인들이 침례를 받아오는 순간 침례 요한이 뭐라고 말합니까? 예, 독사의 자식들아. 예수님은 산상수훈을 통하여 거짓 교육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결과를 회복하고 당신의 나라와 자신의 품성에 대한 올바른 개념을 듣는 무리에게 주시고자 힘쓰셨다. 참고로 여러분들은 이해하고 들으십시오. 계시록 십사 장 십이 절, 마태복음 오 장에서 칠 절, 고전 십삼 장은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마지막 주님의 재림 때 있을 사람들의 품성을 대표한다. 특별히 산상수훈은요, 산상수훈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 무엇인가를 풀이해 놓은 겁니다. 풀이, 풀이. 예를 들어서 비판하지 마십시오. 남을 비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뭐합니까? 죄 없다 하지 않으신대요.
고전 십삼 장 너무 잘 아시죠? 계명을 지키는 자의 모습, 순종하는 사람들의 모습, 하나님의 품성에 대한 올바른 개념을 주님께 우리에게 나타내고자 힘쓰셨다. 여러 번 드렸지만 군중들은 서로를 둘러보시면서 그러면 누가 구원받을까? 소망 삼백십 페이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가르치신 의는 하나님께서 계시하신 뜻에 마음과 생애를 일치하는 것이다. 이것이 뭐다? 의다. 의로워져야 하고 용서를 통해서 의가 입혀지는데 그 입혀졌단 말의 의미는 우리의 마음과 생애가 어떻게 된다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뜻에 일치된 것이다. 이것이 뭐다? 칭의다. 소망 백칠십오 페이지 잊지 않으셨죠? 사상과 욕망은 그분의 뜻에 즐겨 복종되어지고 드디어 내가 주의 뜻 행하기 즐기오니 내 마음에 주의 법이 있나이다. 우리의 마음과 생애가 그분의 뜻과 일치시키는 것이 뭐다? 하나님의 의다. 계속 있습니다. 시작. 죄된 사람은 죄된 사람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과 산연락을 유지할 때에만 의로워질 수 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삼십구 절 나중에 한번 읽어보십시오. 우리가 그 사람을 힘입어서 의롭다 한다. 신약 성경에 칭이라는 단어가 가장 먼저 나오는 성경 구절이에요. 칭의가 나오는 구절이 가장 먼저 이 구절이에요. 언급해드리면 예수님과 살아있는 연결을 가질 때에만 의로우신다. 신약성경의 첫 번째 나오는 성경 구절이에요. 그 다음 그렇게 될 때 시작. 그렇게 될 때 참된 경건이 사상을 향상시키고 생애를 고상하게 할 것이다. 그리하면 신앙의 외관적 모습은 그리스도의 내적 순결함과 일치한다. 참고로 한편의 강도가 이렇게 경험되었거든요. 이렇게요. 그리고 시작. 그리고 하나님의 봉사에 요구되는 의식들은 위선적 바리새인들의 그것과 같이 무가치한 예식이 되지 아니한다. 하나만 읽고 오늘 마치겠습니다. 이 말씀은 늦은 비를 초래했던 천팔백팔십팔 년의 기비를 인용한 말씀인데 읽어드리고 오늘은 마무리합니다. 들으십시오. 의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가능하다. 믿음으로만 되는 것입니다. 믿음을 가지고서 생애에서 의를 나타내지 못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아니면 다 가짜 믿음이죠. 진품이 아니죠. 왜냐하면 믿음은 항상 그분의 의가 그분의 사랑이 성령으로 부어지기 때문에 의가 안 나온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믿음은 정말 그분을 믿는 사람들은 그분의 사랑이 성령으로 부어지기 때문에 로마서 오 장 오 절의 말씀이에요. 성령으로 마음이 사랑이 부어지니까 내 속에 밖에서 밖으로 뭐가 나오죠? 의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점검해 보겠습니까? 내 속에 성령이 계시는가? 어떻게 알 수 있다고요? 사랑이 유출되고 있는가? 저절로 솟아나오고 있는가? 참아야지가 아니고 참아져 버리는가? 도덕적이고 영적인 실패를 하고 있는 이 현대 이스라엘이 인간이기 때문에 예수와 같이 될 수 없어 라는 고대 이스라엘의 죄를 영속시키는 거짓된 믿음으로 말미암은 의는 혼돈시키는 오늘날 불신의 열매로 자리하고 있죠. 예수님이 달라, 뭐 본성이 죄야, 뭐 수많은 것들이요. 사람들을 혼돈시키면서 거짓된 믿음으로 말미암은 의가 오늘날 라오디게아 교회에 이런 열매를 맺게 만들어줍니다. 예를 들어서 민수기 십사 장이요. 가나안 땅 앞 여리고 도성을 놔두니까 온 백성이 뭐합니까? 모세를 죽이라 그러죠. 아니, 우리 속였어? 그 못 들어가잖아, 가나안. 어떻게 들어가 우리가? 밤새도록 울잖아요. 그래, 너희 말대로 너희는 못 들어가. 그런데 여호수아 갈렙은 들어갈 거야. 믿었잖아요. 불신의 열매는 사십 년간 방황의 열매를 맺게 했습니까? 불신은 죽음이에요, 죽음. 그분의 말씀을 절대적으로 믿으셔야 돼요. 입혀주신 의는 단순히 사법적인 선언 이상이다. 실제로 순종하는 신자를 만들어낸다. 죄 용서는 실제이고 만져지는 것이고 개인에게 중대한 치명적으로 영향을 주는 어떤 것인데 실제적으로 죄에서 깨끗게 한다. 그리고 그가 죄에서 깨끗하게 되면 의롭다 하심을 받고 의롭게 되어지고 확실히 혁명적으로 근본적인 변화를 경험한다. 참으로 다른 사람으로 재창조되어 버리는 것이다. 주님 한 가지밖에 없는 방법, 인간을 구원하는 하나밖에 없는 방법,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서 내가 보라 만물을 마누라 새롭게 하노라. 이 기회를 깊이 있게 차근차근 공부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스가랴 삼 장 사 절 오 절처럼 우리의 회개하는 옷이 벗겨지고 흠도 점도 없는 의가 입혀져서 내 마음이 순결해지고 내 생각이 순결해지고 고상해져서 내 밖으로 행동도 깨끗해지는 그 의가 유출되어지는 용서, 칭의가 오늘도 경험되어지는 행복한 하루 되기를 바라면서 아침 말씀은 마무리하겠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자는 동안 온 대지가 하얗게 덮였던 이 새벽, 우리 마음속에 성령을 통하여 예리한 칼로 우리의 심령과 골수가 찔러 조금만 되게 하셔서 더러운 죄의 참상, 죄의 창질과 독한 흔대가 잘려지고 토해 내친 바 되게 하셔서 하나도 남김없이 입으로 토해 내치고 자백하고 고백한 바 되게 하셔서 그 빈자리가 주의 흠도 점도 없는 의로 채워져서 주의 마음이, 주님의 생각이, 주님의 사상과 욕망이 우리의 소유가 되어지는 칭의를 경험하는 그 구원을 맛보기를 원합니다. 주여, 성령으로 우리에게 임해 주셔서 죄를, 의를, 심판을 여실히 깨닫게 하셔서 소스라치게 놀라 끔찍스러운 죄에서 통회하고 마음을 찢게 하시고 진정으로 회개하는 우리의 죄를 가져가시고 의롭게 하시는 이 진정한 이 경험을 우리 모두 여실히 경험케 하셔서 다 구원의 즐거움, 행복한 동산 우리 모든 가족들에게 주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추운 날씨, 가정에서, 일터에서, 또 개인의 경건의 삶의 밀실에서 주와 교제할 때 성령님 하늘의 분위기로 채우셔서 오늘도 은혜 깊은 연못에서 은혜를 실컷 마셔서 은혜 충만한 하루가 되게 하셔서 죄와 육신과 자아를, 본성을 이기는 행복한 유쾌한 경험을 오늘도 종일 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